성경은 여호람 왕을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으나 그의 부모와처럼 악하지 않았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애버렸기 때문입니다. 여호람이 이렇게 한 것은 그가 의로운 왕이거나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한 것이 아닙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것이 삼 절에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호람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람이 <clears throat> 이스라엘에게 범한 죄가 무엇입니까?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이 분단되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졌을 때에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여호람이 어, 북이스라엘의 최북단인 단과 또 최남단인 베델에 금송아지상을 세워놓고 하나님이라 칭하며 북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우상을 섬기도록 한 것입니다. 여호람이 비록 그의 부모와 같지 아니하였다라 할지라도 그의 부모보다 조금 더 낫다라고 할지라도 그 중심을 사로잡고 있는 것은 우상이었습니다. 자신의 타락한 그 욕망을 채우기 위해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섬기며 백성들까지도 죄를 짓도록 만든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은 그가 악한 왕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구원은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선하고 조금 더 올바른 일을 했다고 해서 그가 의로운 자이고 구원받은 자라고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에 주님이 주인이시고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주라 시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 바로 구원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영접하여 주인으로 모시는 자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우리의 욕망도 거듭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그 주체와 목적이 변화된 것을 말합니다. 전 이 표현을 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욕망이 거듭나지 않으면, 그런 새로운 변, 새롭게 변화되지 않으면 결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세상이 이끄는 대로, 사탄이 우리 안에 죄의 본성을 충동질하는 대로 이끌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사 절에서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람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드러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압 왕 메사가 다윗 왕 때부터 바쳤던 조공을 아합 왕이 죽고 여호람, 여호람이 왕이 되었을 때 더 이상 조공을 바치지 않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성경은 조공의 규모에 대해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새끼양 십만 마리의 털과 숫양 십만 마리의 털이라고 말합니다. 엄청난 규모의 양이었습니다. 결코 여호람의 입장에서 가만히 두고 볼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전쟁을 하기로 결정을 하고 남유다 여호사밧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당시 남유다, 남유다는 친북 정책을 폈기에 동맹국의 요청에 흔쾌히 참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전쟁을 할지 작전까지 치밀하게 세웁니다.
그렇게 연합군은 에돔 광야길로 해서 모압을 향해 진격해 갔습니다. 그런데 고작 칠 일 만에 전쟁을 하기도 전에 위기를 맞이한 것입니다. 그들이 준비한 물이 떨어졌습니다. 가축들뿐만 아니라 군사들조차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위기의식을 느낀 여호사밧은 그제서야 하나님을 찾습니다. 십일 절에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북이스라엘의 여호람이 전쟁을 시작할 때에도 또 남유다 여호사밧이 전쟁을 참여하기로 결정할 때에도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지만, 여러분, 전쟁을 하기 전에 죽을 위기에 처하자 그들 가운데 닥쳐진 그 위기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찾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람은 그의 아버지의 아합보다 나았지만 그 역시 탐욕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탐욕의 송아지를 하나님으로 섬기도록 하고 하나님을 반역하도록 하였습니다. 외적인 변화가 된 것처럼 보였지만 여러분, 내적인 변화는 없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배신한 것은 관대하면서도 모압이 더 이상 조공을 바치지 않겠다라고 반역을 하자 남유다 연합하고 에돔 왕까지 가세하여 모압을 공격한 것입니다. 물질에 대한 탐욕, 권력에 대한 탐욕, 명예에 대한 탐욕이 폭력과 살인, 파괴의 결과를 가져올 그 전쟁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런 일련의 과정에서 하나님은 없었습니다. 오로지 자신의 이익과 탐욕에 사로잡혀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한 것입니다. 남유다의 여호사밧도 마찬가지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친외교 정책과 모압의 배신이라는 좋은 명분이 있었지만 여러분, 명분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하나님께 여쭈어 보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떠난 자의 최후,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계획과 의도와는 다르게 자신들이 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 결국 하나님을 찾게 되는 자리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욕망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욕망이 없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은 무기력하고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갈망하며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광과 의를 위해 살아가고 있, 있진 않은지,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행복하는 것보다 이 땅의 것을 소유하는 것으로 인생의 즐거움과 행복을 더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는 것보다 그런 물질로 더 안정감을 찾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있진 않습니까? 한 조사기관에 당신이 교회에 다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하였습니다. 응답자의 일 위의 질문이 무엇인, 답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마음의 평안이었습니다. 불교나 다른 종교에서의 일 위와 같은 이유입니다. 이 조사만 보더라도 여러분, 오늘날 한국 기독교가 얼마나 변질되었고 또 교회에서 목사가 제대로 성경을 가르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가 평안을 추구하는 종교입니까? 물론 예수님께서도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교회를 다니는 첫 번째 이유가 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내적인 평안을 위한 종교를 찾는다면 여러분, 기독교가 아닌 다른 종교에서 더 훨씬 효과적으로 평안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독교는 죄의 문제를 다루고 죄와 씨름해야 합니다. 신앙과 현실 속에서 갈등하고 악한 세상 속에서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 싸워야 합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때로는 자존심이 구겨지고 손해도 보고 오해도 받고 조롱도 받고 무시를 당합니다. 여러분, 그럴 바에는 개인적인 수련을 통해 평안을 찾는 방법이 더 좋은 것 아닙니까? 때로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이 영적인 부분에서 잘못 작용하여 여러분, 우리가 믿고 싶은 또 우리가 원하는 그 하나님만을 믿도록 만듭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을 멀게 만들어 내가 보고 싶은 말씀만 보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조차도 나의, 나만의 우상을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마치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이라고 섬기는 여호람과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처럼 그렇게 변질된 신앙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모습은 여호람과 같이 적당한 변화, 적당한 신앙생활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금송아지마저 버리고 철저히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실패의 자리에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절망의 자리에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이미 늦었다라고 할 때 깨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조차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은혜가 여전히 남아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여호사밧은 그 위기의 순간을 깨달았을 때에 자신들이 세운 계획과 예상이 빗나가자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 다르다라는 것을 직감하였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선지자를 찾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곧 자신들이 살 길을 발견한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을 떠나 그들 앞날을 계획하고 진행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의 하나님으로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자 하는 자들을 위해 예비하신 은혜는 얼마나 큰 것이겠습니까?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모든 선한 것입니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결코 두려워하지 아니할 수 있는 것은 세상이 끝나는 날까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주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주시는 그 평안과 기쁨, 만족이 있기에 우리는 담대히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갈망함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